배그에는 직접 설치할 수 있는 고무보트가 있는데요.
삽질할 곡괭이 하나 있어야 돼. 고무보트만 하나 있으면 돼.
땅굴을 파고 들어가서 고무보트로 가리고 모르고 지나가는 적을 암살하려는 계획.
아니 곡괭이 있어?
나 곡괭이 있어. 고무보트도 먹었다.
어 그래? 그럼 가자.
야 이거 먹음.
어 뭐야, 나도 있어.
오 어잉? 네, 여기 올 것 같지 않냐? 왠지 좀 약한 데처럼 보이는데 오지 않겠어?
오케이.
1번 올릴까?
1번 1번 go 1번 go.
1번 거 1번 거 올리자 올리자.
아 한 여기쯤?
여기도? 여덟?
혹시 모르니까 연막 하나 까줄래? 나도
붙어 붙어. 좀 더 가까이 와 블루야.
더 붙었다가 뭐가 있지? <laughs> 된것 같지 않아? 네, 나와봐 나와.
아니야 더 안 파질 때까지 해야지.
아니야 이거 겁나 넓어 우리.
어 그러네 좀 넓네?
됐어 충분해 충분해. 아 원티였어 미친.
보급조 하기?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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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이동 이동 이동.
3번 가 3번 가.
얘네 집 앞에서 해야 돼. 얘네 시동거. <laughs> 집 앞에서.
미르쌤 진짜 거기 할 거야?
진짜. 아니 여기 차라리 4번?
야 이제
여기 좀 살짝 가려지긴 한데 집에서.
4번? 아 우리 쏘는데? 미르쌤은 안 걸린 것 같은데? 인생 걸렸어?
아니 안 걸리긴 했어. 파랑이 있긴 해. 파랑 파랑.
밀스 앞에 연막까지 된다.
오케이, 내가 미르쌤 쪽으로 갈게. 씨, 뭔 연막이야?
수류탄인데? 아 수류탄 간데?
이거 맞냐고? 지금 페이지 온대?
맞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그만 엎드려 엎드려 봐.
야 2번 사람 2번 사람 2번 사람.
헤헤 누워볼게 누워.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디테일 챙길 시간이 없어. 빨리 해야 돼.
네.
다 죽으면 어떡함? 님들은 살아야지 미친 인간들아.
가야 돼 가야 돼 타야 돼. 흰색. 아.
아! 근데 자리가 너무 튄다.
님들 정말 죄송한데 제가 8시에 일정이 있었거든요.
네?
네?
예?
저도 지금 방금 알았거든요.
예?
아.
<laughs>
10시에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걔 당황스러운 게 저 친구가 컨디션 들고 온 친구.
네?
<laughs>
<laughs>
2번이 좀 많이 오긴 하는데.
뭐야, 가는 길에 보급 떨어지는데요?
이건 또 챙겨야지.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우마이. 어, 나 길리 슈트 미쳤다.
어 길리슈트?
오, 나이스.
Nice nice. Ghillie suit 딱 좋은데? 내가 가서 한번 훑어볼게. 있어.
야, 바위 뒤에 나나? 3번?
나 기절.
나이스.
여기 나무 뒤.
1번 나머지 맞출게.
끝났다.
나이스.
1번 잡혔고.
여기 자리 좋네. 여기 하자.
이번에가 최선인데 내가 봤을 때?
사람 무조건 올 것 같아. 그 바위 관상이.
여기 가면 무조건, 무조건.
오케이. 뭐 어디도 상관없어.
나쁘지 않다.
어때? 느낌 있지?
살짝 낮은데? 여기까지 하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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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믿어 믿어 믿어.
뭐해?
응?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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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나이스, 나이스. 그대로 후진.
좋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좋다.
아, 근데 이게 여기서 보면 좀 보이긴 하는데.
내가 딱 붙어볼게. 이러면 어때?
야, 잘 안 보이긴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와야 보여. 여기까지 오면 죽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 좋아.
집으로 가면 돼.
오, 나이스.
님들은 살아있어야 돼, 알았지?
집으로 가면 되겠다. 집으로.
어?
버텨 버텨 버텨, 이 악물고 버텨. 네, 진짜 개인위적인데? <laughs> 아니, 땅에 보트가 덩그러니 인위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거 의심 안 하나요?
아, 이거 봤네.
예.
아니, 미세하게 걸린 것 같은데? 딱이야, 지금 사이야.
걸린 건가? 걸렸어?
맞다.
언제가 타이밍일까?
아, 끝났다.
어? 아, 안 보였어. 아, 내리니까 엄폐가 없네.
아, 근데 이게 판서장전을 다시 해야 되네?
그렇네? 판처가 장전을 해야 돼. 방금 느낌이 좋았는데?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렇게 오늘도 불장은 열심히 땅을 팝니다.
아늑하구먼. 야, 이거 무조건 온다 이거. 안 올 수가 없다 이거. 어이, 좋은데요.
Good, good, good.
우리 발소리 들리면 우리 동시에 타는 거야.
<laughs>
잘 숨어 있어.
나 저기 가 있을게.
<laughs>
성공하고 돌아와, 얘들아. 들어올 때가 되긴 했는데 진짜.
아, 그러니까 자기장 잠길 때 딱 북캠 친구들이 좀 천천히 올 듯?
사운드!
어?
왔다, 왔다, 왔다.
몇 명, 몇 명.
일단 하나.
어, 나도.
하나, 하나 더, 둘.
오케이, 둘, 셋까지 되면 가자.
오케이, 오케이. 나 뛰어가고 있을게, 그러면.
어, 세 명 들린다. 준비됐어?
준비 완료.
왔어. 하나, 둘, 셋. 일로 와!
사람도 맛있게 죽였지만 신검이 없었어요.
안녕하세요. 아, 어, 뭐야, 우리 배신자
여기, 여기.
아야.
아니야.
베타 구했다고 해가지고 방금 전까지 깨진 멘탈을 부여잡고 다시 붙이고 왔어.
어.
괜찮아. 신고식 저 좋은 소식은 또 있어.
우리 방금 낚시를 성공했다는 거임.
성공을 했어 그거를?
<laughs> 개 레전드 상황이 나왔다는 거. 옆에 친구가 와가지고 내 보트를 타고 놀다가 나한테 죽었다는 거임. <laughs> 내 머리 위에서.
<laughs>
<laughs> 개 맞돌이라는 거임. 나 원 보자잉.
일단 서클이 완전, 완전, 완전.
어이, 해야겠는데, 해야겠는데.
해야겠는데 이거.
요 바위?
오케이. 너무 위한 거 아니야? 들어갈 자리도 없겠다, 야. 안돼, 안돼.
됐냐?
이거 이쪽이 살짝 파져 있어야 돼.
어떤데?
어? 이쪽이 안 파지냐? 오오오, 야야야야, 살려줘, 살려줘,
일단 집어
이 됐다. 되겠다.
이 정도 됐다.
누를 수 있나? 오케이. 보트.
오케이.
오케이. 잘 부탁해. 오, 내려온다. 야, 살짝 밑에서 위로 살짝 쳐줘야 될 것 같은데. 오, 지금 됐다.
됐다.
지금 이거야. 냅둬.
이거라고? 이대로?
어쩔 수 없어. 이거 더 나 난리나.
<laughs> 오케이.
이따가 꼭 살리러 와야 돼.
그럼. 야, 사람, 여기 사람. 애들 이렇게 오고 있었다, 블루야.
아, 확인.
이쪽 집 먹고 있는 건 너무 그건가? 욕심인가? 저기 뭐야?
이거 김블루 못 살려. 여기 있으면 김블루 못 살려.
야, 이 새끼들. 나 살려준 다음에.
걱정하지 마.
저 나 발소리. 벌써 왔어. 조용. 지금 내가 바라보는 쪽 둘 이상 돌아줄 수 있어?
싸운다, 이제.
돌아줄 수 있어?
스타트는 바로 갈 수 있어.
거의 왔어. 거의 왔어. 너 시작하면 돼.
도와줘.
오케이, 간주.
기열잼 소리 뭐야?
우리야.
나이스!
하나.
나!
나이스!
나이스!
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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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여기 사람 있었다, 여기. 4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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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MG3야! 야, MG3 있으면 왼쪽으로 넘어갈 생각을 해야지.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돼, 이거는.
터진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노랑.
노랑 확인. 노랑, 그건 가면 안 돼.
노랑이 둘, 셋.
노랑 가면 안 돼.
가면 안 된다고?
노랑이야, 넷 정도.
노랑 가면 안 된다고.
노랑이 있다고.
그러니까 있다고.
그럼 어디 먹어야 돼? 여기.
그냥 여기 있어, 잠시.
거기다, 여기 올라, 여기 올라, 여기 올라, 여기
잘했어요. 치마
가만히 있어.
올라가, 여기 올라가. 이거 올라가면 이겨.
<laughs> 노랑을 4명인데 뛰어갈라 하네. 미친 인간이.
1번 2명, 2번 핑 라인 3명. 끝. 나이스.
아, 나 DBS네. 아, 나 미치겠네.
노랑 돌기절.
4번에 사람 있다?
돌까지 붙었겠는데. 가야 됐나이?
나이스. 그럼 4번이 둘인가 보다. 지금 4번 바이 바이.
일로
나이스.
나이스.
와! 아이.
진짜 맛있었나이?
애들이 모르던데요?
내 그 틈 사이로 한 3명 지나갔어. 나 진짜 다 봤어 그냥. 죽음의 순간이죠. 제 얼굴을 봤을까요? <laughs> 이거 부가티 누가 이렇게 대놨어? <laughs> 아니 이거.
맞지?
자, 갑니다. 자, 보급 먹어요. 없죠? 저 가서 붙었죠? 여기서 봤어야 됐는데 여기 있는데. 아, 부가티 기가 막힌데요?
<laughs>
여기서 봤어야 됐는데. 아, 방금 못 봤나요? 방금 살짝 보였는데. 당신 이거 못 봐서 죽은 거야. 이걸 못 보면 죽어야지. 아니요? <laughs> 와우, 너무 잔인하고 이 친구도 안 볼 수 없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아, 근데 꽤 깊다잉? 진짜 관이다. 자, 갑니다, 갑니다. 여기서 봐야죠. 아, 못 보나요? 이거 못 보면 죽어요, 당신들.
와, 모른다, 모른다.
저는 보였어요. 짜란.
아니, 이게 보인 거야?
야! 하면 너무 이쁜데요?
배그는 조준이
야무졌다, 야무졌다.
야.
와.
맛있다, 맛있어. 하면 다 나왔는데? 행배나 하자. 한 시간 남았는데.
<laughs>
앵배 좋다.
오늘의 컨텐츠 차 밑에 곡괭이로 땅굴을 파 숨어 있다가 적이 차에 타면 판처를 쏴 날려버릴 계획.
쏴! 쏴! 쏴!
드디어 15번째 숨바꼭질.
과연 자분들이 얼마나 잘 숨을지. 다 봤다.
거인이 된 블루와 곰파를 피해 소인인 시청자들은 구석구석 숨어 있어야 한다.
잘 숨었구만.